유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오늘도 10년 동안 어김없이 바람의 나라는 도박장이 아주 잘 돌아가고 있는 장면. 오늘 날짜 2019년 3월 12일. 여러분들은 잘 보고 계십니다. 운영자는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기뿐만 아니고 자판기는 요즘 이동을 많이 해가지고 관령성에 있다고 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멀리 있어? 진짜 관령성 맞아? 없는데? 귓말용이 위치하면 나온다고요? 귓말용이 위치. 만번한 독일입니다만, 아하, 기계가 알려주네요. 아, 이제는 이사를 해가지고 어디로 이사했는지 알려면 자판기한테 귓말하면은 이동한 위치를 알려주네. 어우, 지리네. 자, 보시다시피 여기서 자판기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네. 분할 가능하다, 바돈 팝니다 하면서 이제 바돈 사고 파는 사람들도 있고요. 안쪽 들어가 봅시다. 여기서 돌아가고 있네요. 네, 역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이 도박장에서 지난번에 2,500만원 꼬는 사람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틀 만인가요? 네, 이틀 만에 현금 1,500만원씩 꼰 사람이 나왔습니다. 저 100이 100만원인가요? 계좌에 있던 겁니다. 다 꼬랐어요. 마지막에 10,000원입니다. 토탈 얼마 지신 겁니까? 월급날 따면은 잊지 않고 그대로 갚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돈 지금 1,500 꼬라놓고 지금 도박이 미친 새끼 말하는 거 봐요. 에? 이래서 게임이 지금 이따구로 돌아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돈 꼰 놈이 지금 하는 말 봐요. 또 달래. 어? 바돈 150억 따가지고 80억 잃고 나머지 팔고 무통으로 다 꼴고 오늘 700장 이상 꼬랐습니다. 1500장 이상 날라갔습니다. 어제 오늘. 이게 이게 게임입니까 여러분? 에? 솔직히 이거 감탄사 나와야 되는데 우리 너무 많이 봐서 솔직히 지겹다. 어? 운영자 좀 일 좀 합시다. 운영자 일 안 하면 서비스 종료 좀 합시다. 그냥 부탁드릴게요. 게임이 족밥 게임이라서 지금 인터넷 기사도 안 뜨고 하는데 솔직히 말해서 그냥 서비스 종료합시다. 진지하게. 웬만하면 뽀지 안 달라 했는데 밥 먹을 돈, 담배 살 돈도 다 날렸대. 지금 사람 한 명, 사람이 이렇게 되고 있어요 지금. 어? 도박 때문에. 물론 이 사람이 이 사람도 병신이죠. 지가 도박해서 돈 꼬랐는데. 근데 지금 도박 게임, 이 게임 안에 그냥 꼴랑 전체 이용가인 게임 하나 때문에 이렇게 되고 있잖아요. 5만원만 주시면 잊지 않을게요. 진짜 담배 살 돈도 없네요. 감사합니다. 일단 3 보냈고요. 이걸로 밥 사드세요. 이분이 오늘의 다른 분인데 3만원 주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강승부 뭐 100 배팅 또 한다는 소리야? 배돈 뭐야? 왜?
내가 왜? 이거 나 아닌데요? 아, 이거 나 아니에요. 노란색 나 아니야. 저 죄송한데 이거 저 아니에요. <laughs> 이거는 그러니까 A라는 사람이 B라는 사람이 돈이 꼬랐다고 대화를 나눈 다음에 그거를 A라는 사람이 나한테 준 거예요. 예, 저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A 이야기도 할게요. 지금은 B가 지금 오른쪽은 A고 왼쪽은 B예요. 5패 100, 100, 100이요. 자판기 토탈하면 몇 억 나오시나요? 바돈 좀 여유 있으면 1억만 빌려줄 수 있나요? 지금 다 꼬랐어요. 토초하기 전에 몇 억인지. 토초는 이제 토탈 초기화지. 토탈 초기화. 73억 땄는데 그거 다 무통으로 잃었음. 나이는 27입니다. 바돈 드릴 수 있는데 지금 안 드릴 거예요. 100% 도박하시니까. 내일 할게요. 진짜 돌겠네요. 어차피 월급날 다시 할 거예요. 지금은 못하고. 이게 지금 사람 새끼입니까 여러분? 지금 바람이라는 전체 이용가 하나 때문에 사람 새끼 병신됐어요. 5억 찍고 인증할게요. 눈깔 돌았습니다. 존나 패고 싶다 진짜. 옆에서 싸대기 때리고 싶다. 자판기로 승부만 봐요. 밥이랑 담배 살게요. 1억만 하면 안 될까? 안 될 거예요. 안 될까요? 그건 제 소감 바뀐 듯 안타깝네요. 하, 감사합니다. 머리 식혀야겠네요. 총 몇 장 꼰 거죠? 1500이요. 어제 900, 오늘 1700. 뽀찌는 절대 안 주네요. 그러면서 그 뒤쪽에는 이제 통장 돈 보낸 내역 나오는데 이거는 개인 신상 때문에 알려드릴 수 없는데 도박 대화 내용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는 처음에 이 대화 내용이 뭔지 몰랐어요. 근데 방송 보시는 분 중에 도박 고수가 있더라고요. 이게 뭐냐면은 1억 9,500을 줬는데 1억은 쓰지 말고 9,500을 지금 좌에 걸겠다는 거예요. 이게 도박 용어야. 그리고 근데 지금 결과가 나왔고 결국 잔액이 1억이 된 거야. 0.95를 꼰 거지 지금 상황에서. 오케이? 그래서 이 사람이 나머지 금액 1 남은 거를 좌에 1억을 꼬라박는 거지. 우로 바꿀게요. 오케이 해서 1 키읔, 키읔이 아마 이거 키노라는 걸 거예요. 키노 우에 건다 이거야. 그리고 그 다음 바로 빵 꼰 거지. 와, 나 처음에 이거 무슨 내용인지 몰랐거든요. 근데 이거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더라고. 그리고 20을 충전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20 나왔다고 적어놨죠. 오후에 20 걸었어요. 20우 빵 50 충전이죠. 딱 봐도 이거 현금 50만원 입금한 거야 이거. 좌에 30 걸었거든요. 20 킵 30 좌 20 남았죠? 셋에 20 걸었어요. 20 키노 셋 걸었지만 빵 201만원이야 설마 이거? 진짜 201. 와 씨발. 좌에 101만 9,600원 겁니다. 오키 다 날리고 100만원 남았어요. 좌에 100만원 걸고 100 좌 빵. 어쨌든 이런 또 피해자가 속출하는 가운데 저한테 오늘 용천 8검 대리지른기를 맡기신 분이 있습니다. 배돈님 안녕하세요. 저번에 7검 컨텐츠 맡겼던 사람인데 그날 사다리 타고 또 오늘 토탈 120억 찍었네요. 재밌는 바람 이벤트 하면서 5억 훈지할 생각 있고요. 바람 사다리 관한 동영상 많은데 인터뷰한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서 오늘 토탈 120억 찍고 그만하려고요. 120억이면은 바돈 120억. 더러운 돈 받는다고요? 아니 저는 이거 날려 먹을 건데요.
이거를 받아서 내가 쓰겠다는 게 아니에요. 죄송한데. 그래가지고 이분이, 이거는 옛날 카톡인데 120억에서 끝낸 게 아니고 결국 이분이 200억까지 돈을 땄어요. 누구는 꼴지만 누구는 땄어요. 그래서 저한테 도박충이라서 욕먹어도 싸지만 당당히 카톡으로 돈도 땄다고 인증하네요. 독일 200억 개꿀띠 배돈 화이팅 하면서. 그래서 이분은 따튀를 성공하신 분이에요. 물론 도박하는 사람이 다시 손을 다시 댈 수는 있어요. 일단 지금 이분은 200억 따튀, 약 현금 1000만원가량 따튀를 성공하신 분입니다. 배돈 도박 광고 이용당하네. 죄송한데 이런 꼬라지 보기 싫으면 운영자한테 처막을 하세요. 그 때문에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 들은 뭐 하는지 모르는데 지금 이게 잘못된 겁니까? 에? 이게 여기서 내가 왜 욕먹어야 돼요? 게임 10년 동안 도박 처 안 받고 있는 문제지. 나는 맨날 막으라 해요. 맨날 처 막으라 합니다. 그렇다고 내가 도박합니까? 저는 옛날에 항아리 시절 이후로 한 적이 없어요. 욕설은 B 처리 부탁한다, 돈튜브. 개? 사람 아니, 도박을 처 막으라고 유튜브에 동영상 올린 게 몇십 개인데 이 처막을 생각 안 하는 거 보면은 진짜 옆에 있었으면은 진짜 이발 강냉이 몰라. 진짜 존나 열받네. 사람 진짜? 형 욕할 때마다 엄마 뭐라 그래? 아, 어머니 죄송합니다. 여기 이 게임 운영하는 애들이 사람이 아니라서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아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10년 됐어요 도박. 현금 도박 10년 됐어요. 게임 19세 이용가 아니야. 전체 이용가야. 전체 이용가. 바탕화면에 안 적혀있나? 옛날엔 당당하게 바탕화면에 전체 이용가 적어놨더만. 아무튼 오늘 이렇게 용천 8금을 줬는데, 주는 거 아니고 투자를 했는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8금 질러서 자기 기분 좋다고 시청자분들한테 40% 훈지한다더라고요. 이거를 만약에 뜨면은. 그래서 저거 40% 만약에 뜨면 10금까지 지를 건데 10 뜨면은 40%면 그래도 한 200만원 되거든요. 그래서 이 200만원 전부 전 시청자분들한테 뿌리려고요. 어차피 여러분들 뭐 이거 야 도박으로 딴 돈 내가 받을 것 같냐? 그럼 나가십시오. 받지 마십시오. 이따 참가하면 주방 다 때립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아시겠죠? <laughs> 자, 다 뿌리겠습니다. 오케이. 뭔데 1500. 미바 재밌게 하는 중. 뭔데? 뭡니까? 감사.
좀 막아라 진짜. 저거 꼴보기 싫다. 도박만 망해도 바람 유저 존나 빠질걸요? 더 빨리 망할걸? 내가 봤을 때 바람 유저 더 빠질까봐 일부러 안 막는 것 같기도 하고. 청와대 국민청원에 바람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바람 유저가 좆도 없기 때문에 아무도 관심 없어요. 했는데도 관심이 없어. 여기 있네. 바람의나라 서버 닫게 해주세요. 대각선 이동도 안 되는 90년도 2D 게임. 무의식적으로 캐시 충전하고 또 집 밖을 안 나오고 그럽니다. 제 지인들이. 제 친구들 건강한 삶 누릴 수 있도록 서버 닫게 했어. 이 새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건 아니고. 예전처럼 즐기고 싶어요. 20년 넘은 장수 게임입니다. 보십시오. 불법 도박 여전히 활개. 에? 뭐야, 연서버 마얌 단속글 못 오게 해주세요. 이건 뭐야? 미친놈 아니야 이거. 보세요. 하지만 관심이 없어요 사람들이. 전 다시 말씀드리지만 절대 도박을 홍보하는 게 아닙니다. 이로 인해서 바람 운영자들은 경각심을 깨닫고 좀 쳐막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는 지금 자살하려고 하고 누구는 지금 인생 말아먹고 있는데 다 할 수 있는 일들인데 저는 여러분들한테 하라고 말한 적 없습니다. 절대 하지 마십시오. 이 새끼들 파천 검문은 유튜브 올라가자마자 다음날 바로 고치고 심각한 게임 밸런스 버그는 바로바로 쳐막으면서 왜 도박은 올라간 지 지금 몇 년이 됐는데 안 막는지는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길게요. 상급 용무기 각성. 얼음을 들어보세요. 이거 뜨는 자리가 있어. 여기서 세 바퀴 돌고 두 바퀴, 세 바퀴. 제사를 올려야 돼요. 제사를. 자, 여기서 제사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자, 그 다음에 이 우측 이 모서리 부분 있죠? 요 자리에 서 있으면 뜹니다. 그냥 가자. 왜? 손상 아닌데? 아직 아무도 모르는데? 아직 아무도 모르는데? 아직 아무도 모르는데요? 아니 뭘 잠깐 보여. 아무것도 안 했는데. 헛소리 좀 하지 마세요. 자, 간다. 간다. D E D F D F A B C D E F G D G H D H D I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온다. 잘 보세요. 이제 나온다. 하나, 둘, 빡! 아니네. H I J D J 한다. 하나, 이제 나온다. 둘, 빡! 이거 아니고 H I J K K K 간다. 하나, 둘, D 빡! 아니네. 뭐지? D K H I J K L D L 하나, 둘, 빡! 근데 뭐 예상한 결과 아닙니까? 아, 존나 안 뜨네. 아, 이미 예상한 결과잖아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